안녕하세요. 무사히 시험 보고 이제 버스 타러 갑니다. 아, 근데 아이고 이제 시험이 끝나고 나니까 어느 정도 시험이 끝나고 나니까 다시 그 버스 정류장으로 아침에 왔다 타고 갔던 자리로 걸어가야 돼서 거리가 먼데, 아이고 그래도 부지런히 걸어봅니다. <laughs> 순서가 뒤죽박죽이지만은 아마 유튜브에 올라오는 건 순서가 뒤죽박죽으로 돼 있을 것 같네요. 왜냐면 내가 한 폰을 두고 왔거든요. 오늘 시험 본다 그래갖고 폰을 한 개 두고 와가지고 그쪽 폰에가 유튜브로 올릴 게 있는데 그거는 안 가져왔기 때문에 패스하고 그거는 이제 내일이나 올리라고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좀 갖고 온 것만 먼저 올리는 게 순서가 좀 뒤죽박죽이긴 하네요. 아이고, 징합니다, 징해. 비도 오고 비도 많이 오고, 아이고 비가 내려서 문제네요. <laughs> 아이고. 짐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무게가 꽤 있습니다. 아이고, 징글징글하네요. 여기 건물이 꽤 넓군요. 무슨 마트라고 같지만, 어, 후덥지근하게 덥네요. 후덥지근하게 더워요. 아, 딱 비가 많이 오네요. 뭔 비가 이렇게 올까요? 뭔 비가 이렇게 쏟아질까입니까? 어.